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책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우리 뜨거운 여름을 잘 보내셨는지요? 이제 우리가 조금씩 가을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이번 가을 어떤 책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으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이번에는 성경과 관련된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무턱대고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다양한 참고 서적들을 읽다 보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인데요. 특별히 성경 가운데 신약 성경을 우리는 조금 더 친숙하게 생각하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신약 성경을 읽을 때 신약 성경이 기록되던 시대와 우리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그 다양한 문화적이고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그 간극을 생각하며 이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것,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더 중요한 것은 그 당시를 살았던 사람들이 어떤 감성을 가지고 있었을까, 또 어떤 상황 인식을 가지고 있었을까 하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일 세기 예수의 시대, 또 첫 그리스도인들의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그 당시의 정치적인 지형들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또 그 이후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았는가 하는 것들을 굉장히 잘 구성해 놓은 책이 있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 그 책은 바로 갈릴래아 사람의 그림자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소설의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게르트 타이센이라는 굉장히 저명한 신약학자가 그 당시 상황을 증거할 수 있는, 또 증명해낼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을 참고하여서 일 세기를 살았던 그리스도인들의 그 감성, 또 생각, 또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들을 재구성한 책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당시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분위기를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신약 성경은 단지 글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 뉘앙스라든지 그 글 이면에 전제되어 있는 상황들을 우리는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학자들의 참 많은 글들이 있는데 그 글들은 사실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굉장히 저명한 학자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해를 하게 하기 위하여서 소설의 형태를 빌려서 그 당시 상황을 재구성한 책이 바로 이 갈릴래아 사람의 그림자라는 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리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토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아가는 건 역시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이 신약 성경, 우리에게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고 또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했는가 하는 것들을 증언하는 이 신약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 그 배경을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어조로 또한 굉장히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책이 바로 이 갈릴래아 사람의 그림자라는 책입니다. 지루하지 않고요.
굉장히 몰입해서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이 책을 통해 우리 신약 성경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당시 사람들의 감정과 인식, 또 분위기, 또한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의심과 눈초리, 이러한 것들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지켜나왔고 또 그 믿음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었는가 하는 그러한 사회적인 분위기를 잘 알 수 있게 만드는 책입니다. 여러분 이번 가을 이 책 한 권 같이 읽으면서 우리 신약 성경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요, 더 깊이 있게 읽음으로써 우리의 삶이 그 성경에 근거하여 형성되어져 가는 놀라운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가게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갈릴래아 사람의 그림자입니다. 이 책과 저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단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해서 추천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이 나실 때 이 책 구입하셔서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